숄리 파이토셀 아이 컨투어 크림은 오십 년 이상의 연구개발을 통해 식물 성형 과학을 기반으로 눈가의 세포 활성도를 높여줘 주름 개선과 다크서클, 붓기 케어를 동시에 케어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세포 독성을 띠지 않아서 안전한 줄기세포 화장품으로 인증받은 저자극 아이크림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강력한 단백질 합성 증가로 피부 재생 효과와 팔 주 만에 염증 물질을 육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다른 제품과 비교할 수 없는 줄기세포 아이크림입니다. 텍스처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베이지 색상의 민감한 눈가 피부를 쫀쫀하게 잡아주는 에센스 제형이에요. 그래서 발림성과 퍼짐성이 발랐을 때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풍부한 영양감과 촉촉함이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세밀하게 채워주기 때문에 눈가의 재생과 회복을 활성화시켜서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꼼꼼하게 케어해주면서 영양감이 풍부하지만 비립종은 발생하지 않는 특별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얇고 건조한 눈가 주변의 피부를 가져서 아무런 아이크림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 또는 눈 밑에 다크서클 등의 어두운 눈가 주변이 고민이신 분들, 또는 순환이 잘 안 돼서 눈가 붓기가 고민이신 분들이나 과용량으로 인해서 비립종 등이 생기지 않는 아이크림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아이크림입니다. 그래서 토너 사용 후에는 한두 번 정도 펌핑하시고 눈가나 눈꼬리 그리고 팔자 부위 등에 도포해서 가볍게 마사지하듯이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